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재미있는 독서 여행과 책놀이를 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만날 작품은 바로 어린 왕자입니다. 어린 왕자는 프랑스의 비행사이자 작가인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가 1943년 발표한 동화입니다. 이 책은 주인공인 비행사가 어느 날 사막에 불시착하여 신비로운 소년 어린 왕자를 만난다는 내용이에요. 생텍쥐페리는 이 작품이 세상에 나온 바로 그 해 자신이 타던 비행기와 함께 실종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자신의 친구 어린 왕자가 살고 있는 별로 갔다고 하였답니다. 처음에 프랑스어와 영어로 출간된 이 작품은 전 세계의 수많은 언어로 번역되어 출간되었으며 영화, 뮤지컬, 애니메이션으로 재탄생되었고 원작의 삽화로 만든 우표로 발행되기도 했을 만큼 커다란 인기를 누리고 있답니다. 그는 어린 왕자 이외에도 남방 우편기, 인간의 대지, 야간 비행 등 아름다운 작품을 남겼답니다. 기회가 되면 나중에 찾아서 읽어보세요. 그런데 이렇게 유명한 작품인데도 정작 우리 주변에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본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번 독서 시간을 맞아 우리는 천천히 꼼꼼하게 작품 전체를 함께 읽어나가며 재미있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어 보기로 합시다. 이제 숨을 가다듬고 조용히 어린 왕자, 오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생텍쥐페리 아저씨의 이야기를 들으러 갑시다.
온라인으로 만나는 어린 왕자 첫 번째 이야기. 6살 때 나는 자연의 진실이라는 원시림에 관한 책에서 보아구렁이가 동물을 통째로 집어삼키고 있는 그림을 보았다. 그 그림은 정말 엄청났다. 이 그림은 내가 그 책에서 보았던 그림을 그대로 흉내내어 그려본 것이다. 거기에는 이런 글이 써 있었다.
보아뱀은 먹이를 씹지도 않고 통째로 집어삼킨다. 그리고 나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먹은 것이 소화될 때까지 6달 동안이나 잠을 잔다. 나는 그 그림을 보고 나서 한참 동안 밀림에서 모험을 하는 생각에 빠져들었다. 그리고는 색연필로 내 인생의 첫 번째 그림을 완성했다. 나의 그림 제1호였다. 그것은 이런 그림이었다. 나는 어른들에게 나의 멋진 걸작을 보여주면서 무섭지 않냐고 물었다. 어른들은 무섭다고? 아니 내가 왜 모자를 무서워해야 하는 거냐? 라고 대답했다. 내 그림은 모자를 그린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코끼리를 소화시키고 있는 보아뱀이었다. 하지만 어른들은 내 그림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그림을 하나 더 그렸다. 이번에는 어른들이 확실히 볼 수 있도록 보아뱀의 속까지 그렸다. 어른들에게는 언제나 설명을 해줘야 한다. 나의 그림 제2호는 이러했다. 어른들은 내게 겉이건 속이건 간에 그런 보아뱀 그림 같은 것은 집어치우고 지리나 역사, 계산, 그리고 문법 같은 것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충고를 해주었다. 그래서 나는 6살에 화가라는 멋진 직업을 포기해버렸다. 내 그림 제1호와 제2호가 실패한 것에 대해 매우 상심했던 것이다. 어른들은 스스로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 어린이들이 언제나 계속 설명을 해줘야 하니 얼마나 피곤한지 모르겠다. 그래서 나는 다른 직업을 선택했다. 나는 비행기 조종법을 배워서 세계 이곳저곳을 거의 안 가본 데 없이 날아다녔다. 지리 공부가 매우 쓸모 있다는 것은 사실이었다. 나는 한번 슬쩍 보고도 중국과 애리조나를 구별할 수 있었다. 특히 밤에 길을 잃었을 때 그런 지식은 정말 쓸모가 있었다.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점잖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 어른들 가운데서 지내온 것이다. 나는 가까이에서 그들을 볼 수 있었지만 그들에 대한 나의 생각이 별달리 나아진 것은 아니었다. 나는 어느 정도 총명해 보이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내가 늘 간직해 오던 내 그림 제1호를 가지고 그 사람을 시험해 보고는 하였다. 그 사람이 정말로 무언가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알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언제나 그 사람은 "이건 모자네!" 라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러면 나는 그에게 절대로 보아뱀이나 원시림, 그리고 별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지 않았다. 나는 수준을 낮춰서 브릿지 게임이나 골프, 정치나 넥타이 이야기나 늘어놓았다. 그러면 그 어른은 매우 양식 있는 사람을 알게 되었다고 몹시 기뻐했다. 그래서 나는 6년 전 내 비행기가 사하라 사막에서 고장을 일으키기 전까지는 진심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상대도 없이 혼자 외롭게 살고 있었다. 6년 전 내 비행기의 엔진이 고장이 났다. 나는 정비사도 승객도 없이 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 혼자서 이 복잡한 엔진을 고칠 준비를 하였다. 그것은 나에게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였다. 마실 물이 일주일분밖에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비행기가 고장난 첫날 밤, 나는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수백만 킬로미터나 떨어진 사막의 모래 위에서 잠을 잤다. 대양 한가운데서 뗏목을 타다 조난당한 선원보다도 나는 더 고립되어 있었다. 그러니 해가 뜰 무렵 어느 신비로운 아이의 목소리가 나를 깨웠을 때 내가 얼마나 놀랐을지 여러분은 짐작이 갈 것이다. 그 목소리는 말했다. "양 한 마리만 그려주세요." 뭐? 양 한 마리만 그려주세요. 나는 기겁을 하고 펄쩍 뛰어오르듯이 일어나 눈을 크게 꿈뻑거리며 사방을 둘러보았다. 그랬더니 정말로 내 눈앞에 범상치 않게 생긴 작은 남자아이가 나를 심각한 얼굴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다. 이 그림은 나중에 내가 그를 그린 것 중에서 가장 잘된 것이다. 하지만 당연히 내 그림은 그의 실제 모습보다는 훨씬 덜 매력적이다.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니다. 6살 때 어른들이 나는 화가로 살기 힘들다고 나를 좌절시켰기 때문에 나는 겉에서 보는 보아뱀이나 안쪽 모습이 보이는 보아뱀 말고는 아무것도 그리는 연습을 해본 적이 없었으니 말이다. 어쨌든 나는 너무나 경악해서 눈을 휘둥그렇게 뜨고 난데없이 나타난 그 아이를 노려보았다. 여러분은 내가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수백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길 바란다. 그런데 그 아이는 길을 잃은 것 같지도 않아 보였고 피곤함이나 배고픔과 목마름, 그리고 두려움에 시달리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았다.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수백만 킬로미터 떨어진 사막 한가운데에서 길을 잃은 어린아이 같은 점은 하나도 없었다. 이윽고 나는 겨우 말을 할 수 있게 되어 그에게 말했다. "아니, 너 여기서 뭐 하는 거니?"
그러자 그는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인 것처럼 아주 천천히 했던 말을 반복했다. 양 한 마리만 그려 주세요. 신비스러움이 너무 압도적이면 사람은 순순히 무언가에 순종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된다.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수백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죽음의 위험에 처해 있던 나는 참으로 이상한 짓이라고 느끼면서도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과 만년필을 꺼냈다. 그러나 내가 그때 지리, 역사, 계산과 문법을 공부했을 뿐이라는 것을 떠올리고는 그 소년에게 언짢은 표정으로 나는 그림을 그릴 줄 몰라. 라고 말했다. 그는 대답했다. 상관없어요. 양 한 마리만 그려 주세요. 나는 양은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었다. 그래서 나는 그를 위해 내가 그릴 수 있는 단 두 가지 그림 중 하나를 그려주었다. 겉으로 보이는 보아뱀의 그림 말이다. 그러자 그 어린 소년은 아니야, 아니야. 보아뱀 속 코끼리는 싫어. 보아뱀은 아주 위험한 동물이에요. 그리고 코끼리는 아주 거추장스럽고. 내가 사는 곳은 모든 것이 아주 작거든요. 내가 필요한 것은 양이야. 양 한 마리만 그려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양을 그렸다. 그는 그림을 주의 깊게 바라보더니 안 돼, 이 양은 벌써 병이 들었어요. 라고 말했다. 다른 걸로 그려주세요. 나는 다른 걸 또 그렸다. 내 친구는 상냥하고 너그럽게 웃으며 말했다. 이것 좀 보세요. 이건 양이 아니라 염소예요. 뿔이 있잖아요. 그래서 난 또다시 그렸다. 그러나 그것도 앞의 그림들처럼 거절을 당했다. 이 양은 너무 늙었어. 난 오래 살 수 있는 양을 원해요. 나의 인내심은 한계에 달했다. 나는 빨리 엔진을 분해해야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그림을 끄적거려서 그에게 툭 건넸다. 이건 상자야. 네가 부탁한 양은 그 안에 있어. 그러자 나의 어린 심판관의 얼굴이 환히 밝아지는 것이었다. 나는 깜짝 놀랐다. 이게 바로 내가 원하던 거야. 이 양은 풀을 많이 먹을까요? 왜 그런 걸 묻지? 내가 사는 곳은 모든 것이 아주 작거든요.
아마 거기 있는 풀로 충분할 거다. 내가 너에게 준 양은 아주 작은 거라서. 그는 고개를 숙여 그림을 들여다보았다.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봐요, 양이 잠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나는 이 어린 왕자를 알게 되었다.
오늘의 이야기를 잘 들으셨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이 엉뚱하기도 하고 신기한 이야기에는 많은 비유와 상징이 숨어 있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 여러분은 화면에 보이는 이 그림들이 생각나시나요? 첫 번째 그림은 작가가 어렸을 때 책에서 본 그림이죠. 보아뱀이 동물을 통째로 삼키는 무시무시한 그림입니다. 어린 생텍쥐페리는 이 그림을 보고 나서 2번 그림을 그려봅니다. 2번 그림은 무엇으로 보이나요? 어른들이 쓰는 모자같이 생겼지만 자세히 보면 뱀의 머리와 눈이 보이네요. 2번 그림을 속까지 들여다보면 3번 그림이 됩니다. 하지만 보통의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2번 그림을 보고 3번 그림을 짐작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겉모습만 보고 속까지 알아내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속을 들여다보는 능력, 그것은 어떻게 길러질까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이 그림은 누가 누구를 그린 것인가요? 네, 생텍쥐페리 아저씨가 사막에서 만난 신비한 소년 어린 왕자를 그린 것이죠. 어때 보이나요? 머리는 무슨 색일까요? 눈, 코, 입, 복장, 그리고 손에 든 것과 표정 등 생김새를 하나하나 묘사해 봅시다. 어린 왕자는 처음 보는 생텍쥐페리 아저씨에게 대뜸 양 한 마리만 그려달라고 합니다. 아저씨가 그려준 4개의 그림에 대해 어린 왕자가 어떻게 평가했는지 기억나시나요? 한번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
어린 왕자는 아저씨가 그려주시는 양을 차례차례 모두 거절합니다. 첫 번째 그림, 병이 들어서. 두 번째 그림, 양이 아니라 염소라서. 세 번째 그림, 너무 늙어서. 결국 생텍쥐페리 아저씨는 상자 하나를 그려주면서 네가 부탁한 것은 그 안에 있다고 말을 하죠. 어린 왕자는 그림 속에 있는 것을 볼 줄 아는 소년이었기 때문에 매우 좋아합니다. 겉이 아닌 속도 볼 줄 안다는 것. 참 신비한 일이네요. 오늘은 우리가 어린 왕자의 첫 번째 이야기를 함께 읽었습니다. 바로 작가인 생텍쥐페리 아저씨가 사막에서 어린 왕자를 만나는 장면이었죠. 이제 우리 다시 한번 오늘의 이야기를 되돌아봅시다. 준비물은 오늘의 활동지랍니다. 그럼 책놀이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린 왕자의 작가의 모습이 보이네요. 선생님이 온라인에서 저작권 없는 사진을 골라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도 작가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세요. 어린 왕자를 쓰게 된 계기와 쓰는 과정의 다양한 에피소드를 알 수 있게 된답니다. 지금은 화면에 보이는 작가의 사진과 주변에 있는 말주머니를 서로 연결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가장 먼저 생텍쥐페리 맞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 아닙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는 쉘 실버스타인이라는 분의 작품이죠. 야간 비행은? 맞습니다. 어린 왕자의 작가는 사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비행사였고 야간 비행도 자신의 직업과 관계된 작품입니다. 다음은 프랑스? 맞습니다. 그는 프랑스에서 태어났지요. 행방불명? 아, 가슴 아프게도 맞는 말입니다. 어린 왕자를 발표한 그 해에 그는 그가 사랑하는 비행기와 함께 비행 중 연락이 끊겼답니다. 비행사는 그의 직업이었죠. 독일은 일단 아닌 걸로.
그럼 여태까지 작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본 것과 자신이 더 조사한 것들을 이용해서 생텍쥐페리 아저씨를 소개하는 글을 간단히 써봅시다. 선생님도 써보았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학습 공책에 써보세요. 선생님하고 똑같이 쓰지 말고 배운 것을 떠올려 각자 써봅시다. 선생님이 드린 활동지에 써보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내가 생각하는 어린 왕자를 상상해서 그려봅시다. 지금 여러분이 보는 그림은 작가가 그린 어린 왕자입니다. 책의 원작은 흑백 그림이랍니다. 여기에 여러분의 상상을 보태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요? 자신이 상상하는 어린 왕자를 종이에 그려봅시다. 색깔도 곱게 입혀보면 좋겠습니다. 이 상자가 기억나시나요? 맞습니다. 생텍쥐페리 아저씨가 어린 왕자에게 그려주었던 상자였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 안에 있어 라고 말하면서요. 만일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 상자를 그려주면서 네가 원하는 것은 이 안에 있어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이 상자 속에서 무엇을 보고 싶습니까? 그거 참 쉬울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문제네요. 자, 각자 종이를 펼쳐서 상자 안에 들어있는 것을 그려봅시다. 그리고 무엇을 왜 그렸는지 소개의 글도 간단히 써봅시다. 오늘은 주인공인 비행사 아저씨가 사막에 불시착하여 어린 왕자를 만나는 부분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독서 수업 즐거우셨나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